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달인을 만나다의 동환입니다. 오늘은 십육 년 동안 성경 캠프를 진행해오신 캠프의 달인 협박 여찬양 선생님을 모셨습니다. 선생님 안녕하십니까?
예, 반갑습니다.
유초등부 캠프를 진행하실 때마다 아이들이 한 명도 빠짐없이 참석한다는데 이게 사실이신가요?
네, 어, 맞습니다. 저랑 눈이 마주치기만 하면 성경 캠프에 안 갈래 안 갈 수가 없어요. 네, 지금도 벌써 마음 먹었습니다. 가겠다고.
<laughs> 벌써 마음 먹었다고요?
예.
전혀 그렇게 보이지 않는 것 같은데.
아이들 설득시켜 보셨어요?
아니요, 저는 안 해봤습니다.
아이들 설득 안 시켜봤으면 말을 하지 마세요. 예? 제가 이게 그냥 쳐다보는 게 아닙니다. 이게 다 사람의 심리를 꿰뚫고 있는 거예요. 이게 지금.
<laughs> 사람의 심리를요?
사람의 심리가 한 오만 팔천여 가지 정도가 있죠.
아, 오만 팔천여 가지씩이나요?
예, 그 심리 하나하나를 제가 관찰하고 다 연구해서 그 심리를 움직이는 겁니다.
아, 사람의 심리를요?
예, 아, 저기 저기 육 학년 남자애들 보세요. 저것들 지금 성경 캠프 안 가겠다고 마음 먹었어요 지금 벌써.
아니, 그걸 어떻게 하시는 거죠?
전 딱 보면 압니다. 딱 보면 알아요.
아니, 저를 왜 그런 눈으로 보시는 거죠?
지금 이 사람 속으로 사람 욕하고 있는 것 같은데
제가요? 제가 누굴 욕한다는 거죠?
지금 양눈이 꺼져? 이렇게 말하는 것 같은데
아니, 제가 언제 그런 생각을 했다 그러세요?
뭐 아님 말고요.
네? 아무튼 네, 이번 성경 캠프 장소가 원주에 있는 네, 황둔밸리라는 곳인데 이곳 건물을 직접 손으로 지으셨다는 게 사실이신가요?
네, 이거 제가 이번 성경 캠프를 위해서 시간 조금 걸려서 삼 일 걸렸습니다. 삼 일.
삼 일이요? 이거를 혼자서 만드셨단 말입니까?
뭐 이 정도 혼자서 삼 일이면 충분하죠 뭐.
아니, 삼십 일을 열 명이서 해도 안 될 것 같은 작업인데 어떻게 하신 겁니까?
뭐 혼자라기보단 이 친구가 몸을 할 건 다 하고 저는 그냥 숟가락만 얹었어요.
네.
근데 딱 삼 일 걸려더라고요. 삼 일.
숟가락만 얹었단 말이죠?
예.
그러면 여기 이 수영장 이거 포크레인으로 판 거 아닙니까?
이 수영장 다 손수 우리가 삽으로 판 겁니다. 삽으로.
삽으로 팠다고요?
네, 삽으로 판 거예요.
이 넓은 곳을 이거 포크레인으로 파신 거 아닙니까?
아닙니다. 그거 다 삽으로 판 겁니다.
<laughs> 삽으로 팠다고요?
예?
이거 삽으로 팠다고요?
응?
거짓말 아니야?
이 사람 배만 나온다.
<laughs> 아, 지금 뭐 하는 겁니까 지금?
정신도 나갔구만 이 사람. 우리가 그래서 이 수영장 파는 모습을 직접 재현했습니다. 제자. 잘 보십시오.
아, 아, 됐고 됐고 됐고. 그러면 그 잘난 심리라는 걸 이용해가지고 여기 애들 다 캠프 참여할 수 있게 설득 한번 해봐.
뭐 그거 어렵지 않습니다. 사람의 심리가 오만 팔천여 가지 정도가 있는데 제가 그 심리를 이용해서 설득해 볼게요. 잘 봐요.
어? 설득해봐요.
음.
나가.
너도 일로 와봐. 너도 설득시킬 수 있냐?
난 설득시킬 수 있어.
설득시켜봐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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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너희 이번에 수련회 때 제발 와주세요! 제발 와주세요!
나가. 너도 일로 와봐.
그럼 이, 이는 항상 얼마나
넌 뭐야? 너도 설득시킬 수 있냐?
그래.
설득시켜봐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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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너희들 이번에 내가 지켜보고 있다. 이번에 수련회 제발 와주세요! 와주세요!
너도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 너도 쟤네 설득시킬 수 있냐?
응.
설득시킬 수 있어?
그렇지.
그럼 한번 해봐.
야, 너희들 내가 한번 설득시켜볼게. 야, 이번에 수련회 제발 와주세요! 제발!